하나님의 은혜와 사랑하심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 가운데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가 3주 동안 정말 열심히 잘 달려왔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먼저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전체를 보지는 않았지만 마태복음부터 시작해서 우리 계시록까지 각 서신서, 복음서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복음의 내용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사도 요한이 쓴 마지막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이 본문을 통해서 과연 그가 전하고 싶은 복음은 과연 어떤 내용일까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1세기 전후로 해서 로마는 이 아시아를 비롯하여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중동, 아프리카 지역 뿐만 아니라 유럽 전체의 패권을 장악하고 있었을 때에 단순히 지역 나라만을 정복했던 것이 아니라 종교적 핍박 또한 결코 쉽지 않았던 상황이 바로 1세기 때의 초대교회의 상황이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인 요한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소아시아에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가지고 복음을 증거하는 가운데 로마의 압제로 인하여 복음을 전하였던 요한은 체포되어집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 소아시아의 서해안 쪽의 지역에 있는 이 한 지역에서 섬으로 한 약 50km 넘게 떨어져 있는 이 밧모라는 섬에 체포가 되어서 감옥에 갇혀서 그야말로 곧 그 삶을 살아가고 있었던 사도 요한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에게 복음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내용이 본문 내용이기도 합니다. 과연 요한에게 있어서 성령의 감동에 따라 일곱 교회에게 전한 그 복음의 메시지, 이것이 바로 요한계시록의 주 내용이기도 합니다. 복음만이 그들에게 있어서의 궁극적인 희망이 되는 것은 왜 그럴까? 1세기 당시에 이 하나님을 믿는 기독교인들에게 있어서의 그 엄청난 핍박은 여러분이 상상 이상으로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었던 건 사실이기도 하고요. 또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당하는 그런 상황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신앙을 지키고 신앙을 이겨내고 신앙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복음 외에는 그 어떤 것도 희망이 없다라는 사실 때문이라는 것을 오늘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잊지 말아야 될, 간과하지 말아야 될 중요한 사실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왜요? 마지막 때에 이 요한계시록의 주 메시지는 바로 너희들은 믿음으로 그것을 이겨낸다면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우리나라도 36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일본으로부터 지배를 받았습니다. 우리가 영화에 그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이 일본의 앞잡이가 되어서 같은 동포를 괴롭히면서 핍박할 때에 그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조선은 더 이상 희망이 없다. 조선은 이제 끝이 났다. 조선은 더 이상 해방될 기회는 없을 것이다.
그러고 있었을 때도 불구하고 여전히 독립을 위해서 많은 피를 흘리고 또 정말 엄청난 핍박을 받는 가운데서도 그들이 그 과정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대한민국 조선이 해방이 될 수 있다는 희망을 갖고 있었던 것 때문에 그들은 그 엄청난 과정들을 지나갈 수 있었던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초대교회도 마찬가지였던 거예요. 엄청난 핍박과 어려움 속에서도 그들이 견디고 버틸 수 있었던 것은 마침내 승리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바로 이 요한계시록의 중심적 내용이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요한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 마지막 요한계시록에서 전하고 있는 그 희망의 메시지 복음은 어떤 내용일까? 먼저 우리가 5절에서 이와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맨 마지막 부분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말을 들었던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있어서의 해방은 오랜 기간 동안 이방 민족의 지배를 받고 억압을 받고 고통을 받았던 그들에게 있어서 해방은 나라의 독립 정도로만 생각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에 기록된 사도 요한의 그 해방은 나라의 독립의 정도의 그 좁은 의미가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간이 갖고 있는 그 근본적인 죄로부터 해방되어진다는 사실을 알리고 있는 메시지가 바로 요한계시록에 주는 중요한 메시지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찌 보면 국가적인, 즉 정치적인 해방보다 더 본질적이고 근본적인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한 죽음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해방시켰던 것은 단순히 어떤 국지적이고 아주 작은 규모의 해방보다는 더 본질적인 해방을 의미하고 있음을 이 사도 요한은 그 당시에 1세기 당시에 전해주고 싶었던 주 메시지뿐만 아니라 오늘도 들어야 될 메시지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의 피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모든 죄로부터 해방시켰음을, 우리가 죄로부터 해방되었음을 선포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오늘 본문에 기록된 사도 요한이 전하는 그 복음은 우리가 본문 6절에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 자, 한번 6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렇습니다. 단순히 나라에 대한 회복을 하나님의 죄로부터의 해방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궁극적으로 세상 속에서 누리게 되어질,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세상을 통치할 수 있는 것까지도 포함되어져 있다는 사실을 오늘 이 짧은 본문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요? 오늘 그들은 오랜 시간 동안에 자유자가 아닌 노예의 신분을 삶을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 더 중요한 것은 죄로 말미암아 죄의 사슬에 묶였던 우리 저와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죄인이라는 그 틀에서 벗어날 수 없었던 우리에게 있어서 그 죄로부터의 해방은 분명히 복음의 기쁜 소식이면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좀 더 뛰어났습니다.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와 또한 하나님 나라의 무엇으로? <coughs> 제사장으로 삼아 주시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단순히 우리를 죄로부터 해방시키고 우리를 정말 억압으로부터 해방시켰다는 그 정도의 수준을 뒤에 떠나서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나라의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 속에서 우리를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포지션, 그 위치까지도 바꿔주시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바로 복음의 핵심적인 내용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가, 아니 어찌 보면 우리에게 있어서 더 큰 은혜는 그냥 나를 구원해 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이건 엄청난 구원의 은혜이고 감사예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구원받은 것만으로도 감사한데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시고 하나님의 사명자로 부르신 것 또한 이거는 더 큰 은혜고 더 큰 감사라는 사실을 지금 이 본문을 통해서 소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냥 구원해 주신 것만으로도 족합니다. 나를 죽음의 곳에서 건져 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더 떠나서 복음은 단순히 구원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제사장까지, 왕 같은 족속의 위치까지 우리의 포지션을 더 높이셔서 우리를 사용하시겠다는 것이 바로 복음의 내용이고, 그게 더 큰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들을 성경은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 안에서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 감사하고 그 은혜는 열당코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런 가운데서도 또한 하나님이 나에게 직분을 주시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사명을 주신 것 또한 이것이 더 큰 은혜요, 더 큰 감사이기 때문에 언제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 사명을 감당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볼 수 있는 것은 7절입니다. 자, 함께 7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애곡하리니 거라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이 요한계시록을 읽었던, 그리고 이 글을 썼던 사도 요한도 밧모섬이라는 곳에 가서 결코 쉽지 않은 그런 죄인과 같은 삶을 살아갈 때에 그 삶 자체는 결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고통과 괴로움과 아마 그 가족으로부터 분리되어지고 또 언제 죽을지 모르는, 즉 절망이라는 상황 속에 날마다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그 또한 큰 고통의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고통이라는 것은 내가 언제까지 참으면 돼 라고 한다면 얼마든지 견딜 수 있습니다. 고3 수험생들이 그래 이번 대학 입시 전까지 열심히 공부해, 그러면 거기까지도 버틸 수 있으면서 견디어냅니다. 그런데 그것이 끝이 없습니다. 언제일지도 아무것도 알 수 없습니다. 내가 언제까지 이 어려운 과정들을 버티고 견뎌야 될지 알 수 없는 상황에 있다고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희망을 포기하고요, 그 절망 속에 삶을 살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 계시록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그 절망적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노래할 수 있는 내용이 바로 우리가 함께 읽었던 7절 내용이기도 합니다. 왜요? 예수님께서 다시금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마침내 이 요한계시록에서 중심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새하늘과 새 땅이 반드시 우리의 삶 속에 도래할 것이다 라는 희망의 메시지가 바로 복음에 주고 있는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이 끝이 아닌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가 우리를 위하여 예비되어져 있고, 주님이 다시금 이 땅 가운데 오실 때 이 땅 가운데는 새하늘과 새 땅으로 변화되어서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영광이고 그렇지 않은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이 사실이 또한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견디고 버티고 이겨내는데 또 다른 위로가 되고 희망이 되지는 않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번 한 해를 시작하면서 복음에 대한 놀라운 은혜를 날마다 입술로 고백하며 간증하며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더 궁극적으로 오늘 이 시대를 짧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주신 이 사명이 우리에겐 진심으로 감사하고 감격해야 될 직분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다시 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기 위하여 오늘도 믿음으로 견디고 버티고 승리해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하여 복음의 아름다운 열매와 그 결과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의 삶 가운데 풍성히 맺는 2024년도가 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